네, 오늘 말씀은 지혜로운 자는 혀를 다스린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오늘은 시작하는 시점에서 이제 한 가정의 가훈이었던 그 책 내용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안씨 가훈이라는 책을 한번 들어보셨나요? 자, 안씨 가훈이라는 책이 있는데 저도 몰랐습니다. 근데 저기 있는 책을 제가 이제 보면 이거 뭐지? 하면서 제가 <laughs> 보게 됐는데, 중국 역대 왕조는 물론 이제 명문가의 대를 이어서 전해지는 최고의 가훈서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가정교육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이렇게 돌려봤던 이제 비기다, 비기 같은 어떤 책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거기서 이제 언급하는 내용이 좀 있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들려드릴 테니 한번 스스로 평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양나라 때 오늘날 국방장관에 해당하는 대사마 벼슬을 가진 왕승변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위씨 부인은 성품이 대단히 엄격하고 바른 분이셨습니다. 그가 병력 삼천 명을 거느린 본성의 수비대장이 되었을 때에 나이가 이미 마흔 살을 넘어서 있었지만 어머니는 그의 태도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가차없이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큰 공을 세울 수 있었던 것은 이러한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양나라의 원제 때에 한 명의 수재 학사가 있었는데 매우 총명하고 재기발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려서부터 그를 끔찍이 아끼는 아버지 때문에 바른 교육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그가 한마디 괜찮은 말을 하면 아버지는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고 남 모르는 길 가는 사람에게까지 떠벌리며 한 해가 다하도록 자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주 나쁜 짓을 하나 저질렀을 때 아버지는 못 본 채 덮어주면서 변명하니 언젠가 스스로 고치기만 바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벼슬길에 나갈 정도로 어른이, 어른이 되면서 나날이 더욱더 오만해졌습니다. 끝내는 분별 없이 함부로 말을 내뱉다 주적에게 내장이 뽑혀 북에 피를 바르는 희생의 제물로 바쳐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기 이야기에 두 명이 어떻게 나오죠? 어, 엄격한 교육을 받은 자식과 어떻게 보면 방목된 가정 형편에서 이제 뭐 성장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재능이나 실력은 저는 두 번째 사람이 좀 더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결말이 왜 이렇게 다른 것일까요, 여러분들?
그것은 절제하는 훈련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엄격한 교육을 받은 자식은 부모의 교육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신의 몸가짐을 날마다 살펴볼 수 있었죠. 하지만 다른 자식은 부모가 오냐오냐만 하다 보니 자신을 돌아볼 줄 몰랐고 특히 이 말하는 것을 절제하지 못했기에 참혹한 결말을 맞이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짧은 삶을 사와, 살아왔지만 가장 고치기 힘든 것이 이 말하는 습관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이라는 것이요, 어떻게 보면 무의식 중에 우리가 깃들여져 있기 때문에 내가 말을 잘하고 있는지 뭐 그렇지 않은지 별로 생각해 볼 기회가 없기 때문이죠. 그만큼 자기 성찰이 되지 않는 것이 이 말이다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짧은 시간에 이 말에 대한 어떤 이제 잠언의 성경의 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지혜를 우리가 발견하여 이 말이 독이 아닌 득이 되는 말을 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어, 이 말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특히 이제 현대에서 우리가 어, 신앙적인 언어 중에서 우리가 가장 좀 문제점이 있는 게 무엇일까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런데요, 어, 좀 의외의 어떤 이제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그것은 뭐냐? 어, 우리 어, 신앙의 어떻게 보면 한계점에 다다른 언어가 바로 긍정의 언어가 아닐까 싶다라는 것이죠. 어? 긍정의 언어? 긍정의 언어는 좋은 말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긍정의 언어는 좋은 말이죠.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기대를 품게 할 수 있는 것이 이 긍정의 언어입니다. 그러나 긍정의 언어만 남발되다 보니까 공수표가 남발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설교자와 또 성도들의 어떤 이제 그런 삶의 언어가 신뢰를 잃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한때 교회가 무조건 된다는 식의 말을 즐겨 했습니다. 그래서 뭐 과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과거 이제 조엘 오스틴이라는 그런 이제 미국의 레이크우드 처치인가 거기 목사가 이 긍정의 힘으로 이제 미국도 휩쓸고 우리나라도 어, 휩쓸 정도로 그 긍정의 언어가 굉장히 이제 어, 좋았었죠. 많이 인기를 얻었죠. 어, 그래서 이 긍정의 언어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일하심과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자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느샌가부터 회개 없는 긍정의 언어만 전달되다 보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탐욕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어, 제가 이 사진을 하나 갖고 왔는데 이 나이지리아의 어, 크리스 오야킬로메라는 이제 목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는 이제 나이지리아에서 정말 큰 이제 목회를 하고 있는데요. 뭐 믿음의 언어, 치유 및 축복 강조하고 하나님은 당신에게 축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이 메시지가 이제 주요 언어인 어떤 목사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오야킬로메 목사의 어떤 실제 삶을 보면 가난한 신자들에게 어떻게 보면 과다한 헌금과 기부 요청에 이제 노출되게 만들었고, 또 그 헌금이 지도자 및 교회 리더의 어떤 풍요의, 풍요한 삶으로만 이어지는 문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낯설지 않다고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제가 한국교회의 어떤 민낯을 예를 들려다가 부끄러워서 다른 나라의 <laughs> 예를 이렇게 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솔직히 낯설지 않잖아요, 이 말이. 저는 이 긍정의 언어 또 번영 복음의 어떤 그런 언어 측면이 성경에도 있다고 인정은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쪽으로만 치우치다 보니 신앙생활과 복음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내가 예전에 뭐 놀이터에서 만났던 할머니가 이제 처음에 이제 순복음 신자였는데 집안에 우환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또 고난이 심해지니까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그만두게 되셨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지금은 어쩔지, 어쩔지 모르나 순복음 신앙을 가진 분들은 어떻게 보면 반드시 이제 물질적 축복을 받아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그렇지 않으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것으로 여겨지고 특히 뭐 저주받은 것처럼 여겨졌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뭐 진짜 목사님, 그 순복음 목사님들의 어떤 진짜 속내는 그렇지 않지만 그런 분위기가 순복음 교회 내 또 그것을 쫓은, 쫓아가는 교회들 분위기 속에는 그런 어떤 이제 분위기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 할머니도 그런 맥락에서 자신의 삶이 부끄럽고 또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것이 두려워서 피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뭐 물질적인 축복 못 받고 삶이 고난 가운데 있고 또 우리가 긍정의 언어를 얘기를 하지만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시고 우리를 저주하신 것입니까? 물질의 저주가 우리 가운데 아직도 임한 겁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내치시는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그런 분 아니시잖아요. 예수님은 오히려 그런 자를 끌어안으시는 분이십니다.
교회들의 언어가 한쪽 면으로만 치우쳐졌을 때 큰 문제를 낳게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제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교회는 다단계, 다단계 회사가 아니기에 긍정의 언어만이 좋은 언어가 아닙니다. 교회의 언어는 회개를 일으키는 언어도 필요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는 언어도 필요합니다. 또한 긍정의 언어도 필요합니다. 책망의 언어도 필요하고요. 우리는 이렇게 때에 맞는 언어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말을 해야 하는 것은 지혜로운 교회와 또 성도들이 해야 할 중요한 덕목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요, 여러분, 성경은 어떤 말을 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을까요? 뭐 많은 말이 있지만 전 두 가지로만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째, 우리는 때에 맞는 말을 해야 합니다. 잠언서 이십칠 장 십사 절을 보시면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잠언서 이십오 장 십일 절 보시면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골로새서 사 장 육 절을 보시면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위의 구절들을 이렇게 정리해서 종합해 봤을 때 적절한 때에 적절한 말이 말을 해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소리도 때에 맞지 않으면 잔소리로 여겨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잠언서 이십칠 장 십사 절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아침에 자고 싶은데 뭐 어, 피, 아침에 진짜 조, 자고 싶고 뭐 피로가 풀릴 때까지 방해받고 싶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좋은 소식이라고 하면서 아침부터 떠들어대면 그거 얼마나 짜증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때에 맞는 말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제가 컬투쇼에서 이제 라디오를 듣다가 어, 좀 이렇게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듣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제목이 뭐 올킬 목사님이라는 제목의 에피소드였습니다. 올킬 목사님. 어, 좀 뭔가, 그래서 뭔가에서 좀 관심 있게 들었는데, 어, 그 사연자 입장에서 제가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사연자가 이제 일요일 날, 어, 엄마, 오빠, 그리고 사연 당사자 자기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탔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어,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엘리베이터에 이제 십오 층에 사는 이제 목사님과 이제 함께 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그 목사님은 어떤 분이시냐? 어, 옆에 사람이 있으면 항상 이렇게 말을 거시는 목사님이시래요. 근데 문제는 목사님이 이제 항상 눈치 없는 말로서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상하게 하는 좀 그런 이제 좀 나이 드신 이제 목사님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날도 이제 그렇게 같은 공간을 탔는데 그날도 엘리베이터 타자마자 어김없이 자신들에게 말을 걸어왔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족들이랑 함께 다니시니 좋아 보이네요. 그러면서 자기 엄마, 엄마한테 손주들인가요? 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자 엄마가 갑자기 벙찌시더니 아, 그래도 아니에요, 우리 애들이에요 하고 이렇게 대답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빠를 바라보더니 너는 중학생이니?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아, 내년이면 서른 살이 되는 아, 오빠한테 그렇게 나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조금 이제 어이가 없었다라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이번에는 이제 사연 당사자를 보며 얘가 누난가 보네라고 하면서 또 이렇게 <laughs> 말을 걸어오셨다라고 합니다. 어, 그렇게 결국엔 이제 반박할 사이도 없이 이제 엘리베이터는 이제 십오 층에 멈추게 되었고 그 목사님은 내리셨다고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 가족들 다 기분이 안 좋았다라는 어떤 그런 사연이어서 이제 올킬 목사님 이런 게 에피소드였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말을 하려고 해도 우리가 상황에 맞지 않고 또 때에 맞지 않는 적절하지 않은 말을 하면 항상 이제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때에 맞는 말을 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제 우리의 말이 요리 재료에 정말 맛을 내는 것처럼 소금을 치는 것처럼 우리의 말이 때에 맞는 적절한 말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음으로 성경은 거짓말을 극도로 경계합니다. 거짓말은 상대를 죽이는 언어이며 거짓말은 또 다른 악을 낳는 악한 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말을 굉장히 이제 싫어하신다라는 것이죠. 잠언서의 언급을 보시면 잠언서 십이 장 육 절을 보시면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잠언 십이 장 십팔 절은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잠언 십칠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이렇게 악한 말, 특히 거짓말, 또 남들을 죽이기 위한 말이 이 거짓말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신약에 오면은 이 거짓말을, 이 말을 이제 사탄의 언어요, 또 마귀의 언어임을 예수님이 이미 언급하셨습니다.
거짓말은 결국 상대방을 죽이기 위한 말이며 거짓은 또 다른 거짓을 낳는 언어이기에 우리는 이 거짓말을 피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살다 보면 뭐 거짓말도 해야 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지만 성도는 거짓말을 피하며 정직한 말로, 때에 맞는 말로 우리는 위로를 할 줄 알고 정직한 말로 남들을 살릴 줄 아는 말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자, 이 마태복음에서는 지금 심판날에 우리의 말로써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경고죠. 그래서 우리는 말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결국은 이 거짓은 나에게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죽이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이 거짓은 어떻게 보면 요한계시록에서는 유황불못에 들어가는 자들에 속한 자들 중에 거짓말하는 자들도 속한 있다라는 것인데, 그만큼 거짓은 성경에서 얘기하는 어, 성경에서 굉장히 경계하고 이제 경고하는 말로서 우리에게 어, 들려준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교회가 이제 세워져 나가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때. 그때 어, 자신의 것을 팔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바나바도 어떻게 보면 자기 것을 이제 팔아서 구제하며 하나님의 일에 쓰이도록 이제 자신의 것을 팔아서 드렸던 자가 또 바나바인데요. 그러나 그 중에 그런 모습들을 보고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자기 것을 팔아 일부는 감추고 또 일부는 숨기는 그런 이야기가 사도행전 오 장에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들의 거짓된 행위와 또 말들을 심판하심으로써 목숨을 거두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이 말씀을 보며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 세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것을 팔아서 아까우니까 숨길 수도 있고 그냥 어, 넘어가기 위해서 거짓말 할 수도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무리 그렇게 숨겼다고 목숨까지 거두어 가시는 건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 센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원어로 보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 거짓된 행동은 지속된 어떤 거짓된 어떤 말과 행동이었고, 또 삽비라는 남편의 거짓말에 동조하며 살았던 것으로 원어적인 음, 원어로 보면 그런 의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내에서 선한 사람이다, 뭐 착한 사람이다라는 평판은 얻고 싶고, 그런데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 하니 어, 거짓된 말과 행동으로 뭐 자기가 뭐 한 것처럼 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행동이 이런 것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거짓된 말과 행동으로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평판을, 교회 안에서 평판을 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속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은 사람은 속일 수 있었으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거짓은 결국 악을 생산할 뿐이고 잘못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세상은 온통 미혹과 이 거짓으로 가득할 때 교회마저 이 악을 생산해낸다면 우리의 존재 목적은 사라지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어, 우리 욕하는 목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목사들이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한다, 너무 음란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그 열매가 우리 이 시대 가운데 열매를 맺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 설교자들의 입술 가운데 함께 하시지 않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런 이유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성경의 경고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거짓된 말들은 말들을 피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때에 맞는 말을 해야 하며 거짓말을 해야 한다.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는 만큼 절제하지 못하며 또 이 고치는 것도 굉장히 힘든데요. 우리가 알면서도 혀를 이 길들이지 못하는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때에 맞는 말을 해야 하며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이 혀를 길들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항상 빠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첫째로요, 말이 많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잠언 십 장 십구 절 보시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그죠? 여러분들, 우리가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말실수가 참으로 많습니다. 저도 어, 평소에는 별 말을 안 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뭐 또 분위기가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어, 나를 드러내야 될 때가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막, 막 농담도 하면서 거짓말도 하면서 뭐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또 실수가 생기죠. 연예인들이요, 웃겨야 하기 때문에 이 무례한 말 실수를 하다 보면 어, 그것이 논란이 되는 경우도 많고, 우리도 정말 가까운 지인들끼리 이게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끼리 말하다 보면은 다른 사람을 뒤에서 욕하게 되고 또 그것이 오해가 쌓이게 되고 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을 많이 하는 것을 조금 줄여야 될 필요는 있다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일반 작가 중에 이기주 작가라는 그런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남을 웃겨야 한다는 강박감이 막말을 낳고 무조건 튀어야 한다는 조바심은 망언으로 이어진다. 어떻게 보면 연예인들이나 개그맨들은 항상 그런 어떤 상황과 어떤 위치에서 압박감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 절제되지 않은 말, 함부로 많이 하는 말은 이런 망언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공자는요, 사달이이의라고 하여서 말과 문장은 뜻을 전할 수 있으면 충분하다라고 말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말이나 문장이나 뭐 긴 수식어 쓰지 말고 그냥 뜻 전할 수 있는 그 문장이나 말만 쓰라고 얘기했다라는 것이죠. 인문 고전, 고전이라여 공자의 말은 이렇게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고 깊게 여기면서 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가볍게 여기는지, 말을 적게 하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치 못한다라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왜 주의 깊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까? 우리는 말은 줄이고 행동으로 옮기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말을 한번 얼마나 많이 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말의 중요성을 알면서도 혀를 길들일 수 없는 이유는요, 결국엔 마음에 쌓는 것들이 무엇인지 우리는 체크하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을 보시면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 누군가를 만나고 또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하는 말들은 결국엔 살면서 쌓은 내면의 결과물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어떻게 보면 좀 어, 테토남스러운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이 말이 부드러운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하고 거기에 설교를 하는 목회자의 인생을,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이 언어가 바뀌는 것을 저는 느끼거든요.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읊조리면서 우리가 내면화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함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이 내면화시키면요, 다른 사람을 저주했던 말도 축복으로 바뀌게 되고, 불평과 원망이 감사로 바뀌고, 시기와 비난은 나를 인정하고 또 다른 사람을 높이는 인정하는 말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한번 좀 자세히 좀 이렇게 체크를 좀 해보십시오. 하루에 뭐 일, 마무리 일기를 쓰다, 쓴다든지 아니면 내가 아침에 어떤 말로서 살아갈 것인지 한번 적어보시면서 내가 어떤 언어를 쓰면서 살고 있는지, 내 마음 가운데 그게 어떻게 쌓였기 때문에 어떻게 나오게 된 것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언어를 살펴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마음에 어떤 것들을 쌓으셨는지 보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말을 어떻게 보면 길들인다는 것은 굉장히 어린, 어려운 것이죠. 야고보 사도, 야고보 사도도 이 말을, 혀를 길들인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처럼 거의 불가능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다스릴 수 없는 이 언어이지만 우리가 찬양할 때는 우리가 이것을 극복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가 의도적으로 또 의식적으로 말하지 않아도 우리 입, 입술 가운데 찬송하는 삶, 찬송하는 입술이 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앞에서 말하시는 것 같이 우리를 대신해서 이 입을 다스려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함께 읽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 찬양으로서 이 다스려지지 않는 이 입을 다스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우리 같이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